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도 아주 재밌고 절묘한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이 백대마가 위험에 처해 있는 그런 모습인데, 보기보다는 그렇게 쉽지가 않죠. 왜냐하면은 이 흑 한 점이 지금 위험에 처해 있고 백 두 점을 제압하는 수는 환격으로 남아있긴 하지만 백도 안형을 여기저기 풍부하게 갖추고 있어서 <clears throat> 그렇게 만만한 문제가 아닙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정확하게 응징을 가해서 백대마를 모두 잡아낼 수가 있는데요. 만약에 이 문제가 딱 1초 안에 딱 떠오른다면은 엄청난 재능을 갖추고 계신 겁니다. 자, 어떻게 하면 이 백대마를 완벽하게 요리해낼 수 있을지 이번 시간도 같이 한번 즐겁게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럴 때 가장 쉽게 들어오는 수는 당연히 이 백 두 점을 제압하는 수입니다. 백도 이제 이럴 때 습관적으로 조심해야 될 게 환격을 따내시는 경우가 간혹 있으신데, 많은 분들이 이렇게 따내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. 하지만 이것은 이제 흑이 따냈을 때 이때 문제가 됩니다. 왜냐하면은 단수를 쳐도 흑이 이 한 점을 살리질 않거든요. 살린다면은 두 집을 만들 수 있지만 그냥 이렇게 손을 빼버리면은 따내도 옥집밖에 안 되기 때문에 환격을 따내는 거는 일반적으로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. 자, 그래서 백도 요 그냥 뒤로 추는 수가 좋죠. 왜냐하면 흑이 무시를 하는 것은 바로 두 집을 내주게 되기 때문에 흑이 이제는 안 받을 수가 없죠. 자, 그러면은 그 응수를 강요하고 아쉽게도 백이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환격으로 그냥 제압하는 수는 단순하게 되질 않죠. 자, 그럼 그 다음으로 떠올릴 수 있는 수는 뭔가 여기를 좀 파워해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백이 이쪽을 연결하면은 그때 단수를 밖에서 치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꼼짝없이 잡혔거든요. 자, 그 이유가 있습니다. 백이 2번으로 연결해준다고 착각을 했기 때문이죠. 백은 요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이쪽에서 한 집을 내주는 것은 가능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한 집을 깰 방법이 없어요. 치면은 연결해서 먹여칠 때 따준다고 착각을 하기 쉽지만 백이 따주질 않죠. 그냥 연결하게 되면은 한 집이 알토란이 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냥 여기를 파워하는 것도 백에게 막는 수가 좋아서 성립이 안 되는데요. 자, 그럼 그 다음으로 떠올릴 수 있는 수는 역시 백이 이쪽을 갔기 때문에 여기를 밀고 들어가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 자, 왜냐면 백이 두 점을 이렇게 방어한다면 이제는 요 집을 파워를 해서 백이 연결하면은 3궁으로 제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잡히죠. 자, 그러면은 지금 백이 만약에 여기를 둔다면은 그때 두 점을 단수를 쳐서 요 자리가 지금 옥집이 나기 때문에 백돌이 모두 잡혔는데요. 자, 이것도 이제 혼자만의 달콤한 술기죠. 왜냐하면 백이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그냥 두 점을 있는 그대로 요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지금은 이 두 점이 제압을 당하면서 여기를 파오한다 하더라도 따내기만 해도 안 되고요. 그렇다고 이걸 뭐 30으로 집어넣어 봤자 이미 여기 두 집이 확보가 돼 있습니다. 자, 깨끗하게 살았죠. 자, 이래서 지금 여기를 밀고 들어가는 것도 혼자만의 수읽기가 되겠죠. 자, 이걸 더러 저희는 착각이라고 하죠. 자, 이 착각을 줄여주는 게 수읽기 훈련의 핵심 포인트인데요. 정답을 찾는 게 사실은 수읽기의 핵심 포인트가 아니라 모든 변화를 하나하나 다 따라가게 되면은 수읽기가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모든 프로기사를 비롯해서 모든 강자들이 다 하는 그런 수읽기 훈련법이라서 하나하나 다 따라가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상황에서 과연 어디가 급소일까요? 이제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여기에서 마법의 묘수는 말이죠. 바로 요 자리를 집어넣는 겁니다. 자, 어떤가요? 이게 1초 만에 보이시나요? 자, 여기를 집어넣는 거는 이제 수읽기가 이 과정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백이 이 단수가 선수라고 이미 생각을 하는 거죠. 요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수읽기를 해보면 이 상황에서 이게 지금 다른 수가 안 되기 때문에 백이 단수 치는 순간 흑은 여기를 둬야만 백도를 뭔가 잡을 수 있겠죠. 백한테 이 한 점을 따내게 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요 상황에서 흑이 수읽기를 해보면은 이 두 점을 제압하는 것도 안 되죠. 자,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파오하는 것도 안 됩니다. 그러면은 요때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여기를 선수로 파오를 해야 되는데 그 묘수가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됩니다. 자, 왜냐하면 백이 손을 빼면은 되먹여치는 수가 좋아서 여길 따내는 것은 바로 석점이 잡히기 때문에 백이 이쪽을 따내야 되는데요. 그러면 한 점을 연결해서 옥집이 되고요. 자, 그렇다고 해서 백이 지금 여기를 연결하고 있을 수는 없어요. 그럼 백이 이제 마지막으로 둘 수 있는 수가 이 한 점을 제압하는 수인데 그때 여기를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를 선수로 한 집을 파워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수읽기의 과정이 문제가 요렇게만 돼 있어도 난이도가 훨씬 쉬워집니다. 그런데 절묘하게도 요 지금 이 101점하고 이 교환이 없어지게 되면 이 먹여치는 수가 잘 안 보이는 거죠. 자, 이 먹여치고 난 다음에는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변화도 하고 동일합니다. 자, 왜냐면 백이 따내면은 요 자리를 먼저 파오를 하고요. 백이 단수 치면은 여길 집어넣어서 맛보기를 해주시면 되고요. 백이 다른 변화도로 여기를 연결하면은 그때 이 두 점을 환격으로 제압을 해주시면 되고요. 백이 2번으로 여길 연결하는 것도 이 자리를 먹여쳐가지고 제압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길 단수 치는 것도 이 두 점을 키워가지고 백이 따내도 여길 파오하고 계속해서 AB 맛보기로 백도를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이게 이 모양이 이 돌이 하나만 교환이 안 돼 있을 뿐인데 착각하기 쉬운 형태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그만큼 일감이 늘어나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요 먹여치는 수가 묘수였는데요. 자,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재밌게 지휘를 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